안녕하세요. 산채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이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해봤고요. 오늘도 다양하게 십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산채이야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에 산반호입니다. 멋진 종자목 산반호고요. 아, 잎장마다 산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이게 이렇게요. 어, 모쪽에도 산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뿌리는 건강한 편입니다. 뿌리가 아, 한 여덟 가닥 이상 되고요. 뿌리는 괜찮습니다. 산반호, 화려한 산반호입니다. 속잎장까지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. 이번에는 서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 서반이고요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뿌리 아주 건강하고 세 쪽입니다. 삼 번에는 어, 서호반입니다. 화려한 서호반이고요. 어, 아, 뒷대고요. 전진쪽은 분주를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무늬는 화려하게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요. 화려하니 아주 좋습니다. 사 번에는 아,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. 이렇게 녹호 무늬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데 잎이 서성이다 보니까 지금 사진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요. 잎이 서성입니다. 진청 바탕에 무늬가 들어있어야 아, 무늬가 선명하게 보이는데 서성에 산반 녹호가 들어있어서 화려하게 보이지가 않습니다. 녹호 계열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서성에 녹호 두 촉이고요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어, 오 번에는 산반호입니다. 산반 호문이 잘 들어있죠? 이렇게 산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양쪽으로 자마가 튼튼하게 달려있고요. 음, 모초까지 산반 호문이 들어있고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아, 뿌리도 그런대로 두 촉의 뿌리는 건강한 편입니다. 아, 오 번에 산반호고요. 육 번에는 서산반입니다. 위에도 산반 무늬 잘 들어있고요. 서산반 변이 아주 좋죠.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. 두 촉입니다. 칠 번에는 산반입니다. 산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요. 산반 무늬 잘 들어있죠? 산반 무늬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깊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두 촉입니다. 뿌리 건강하고요. 팔 번에는 아, 복륜입니다. 변이 까랑까랑하니 키는 약간 크지만 아주 후육질의 복륜이고요. 복륜무늬 아주 예쁩니다. 아, 뿌리도 건강하고요. 예쁜 복륜입니다. 구 번에는 홍화입니다. 무명 홍화인데 화형과 색감 아주 좋고요. 아, 무명이지만 아, 명명품 못지않게 아주 좋은 홍화입니다. 아, 구 번에 홍화 두 촉이고요. 뿌리는 다섯 가닥 있습니다. 십 번에는 소심입니다. 소심인데 지금 산반이 살짝살짝 잎장마다 걸쳐 있고요. 예, 저기 다음 때는 또 산반 소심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라 산반이 살짝 들어있죠. 잎장마다 산반이 살짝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이게 꽃 한 대 달린 소심입니다. 이렇게요. 다섯 촉입니다. 다섯 촉에 꽃 한 대 달려 있고요. 아, 산반이 살짝 걸쳐 있는 소심입니다. 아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아, 소개는 해드렸고요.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번에 산반 호입니다. 멋진 종자목 산반 호고요. 잎장마다 산반 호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뿌리 건강한 편이고요. 이렇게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일곱, 여덟 가닥 정도 되고요. 산반호, 화려한 산반호입니다. 이렇게 멋지게 잘 들어있죠. 세 촉입니다. 일 번에 산반호 세 촉 십육에서 영 점 팔이고요. 십삼만 원입니다. 이 번에는 서반입니다. 아주 예쁜 서반이고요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아, 세 촉에 십오에 영 점 육, 칠만 원입니다.
삼 번에는 소반입니다. 멋진 종자목 소반이고요. 아, 이 어미촉이고요. 전진 신화는 아, 분주를 해서 판, 판매를 했습니다. 변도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뿌리 건강한 편이고요. 이렇게 신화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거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. 화려하고요. 어, 소반 세 촉, 아니 두 촉 십칠에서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사 번에는 녹호 계열입니다. 삼 번 녹호 계열인데, 아, 서성에 녹호다 보니까는 조금 화려하지를 못합니다. 이렇게 눈에 확 띄질 않죠. 전면으로 서성의 녹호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이렇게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두 촉이고요. 사 번에 삼 반 녹호 두 촉 이십에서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오 번에는 아, 삼 반 호입니다. 삼 반 호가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삼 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요. 아, 자마도 튼튼하게 두 대나 달려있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삼 반 호 두 촉, 오 번에 삼 반 호 두 촉, 자마 두 대 달려있고요. 어, 십삼에서 영 점 오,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서삼반입니다. 이 종자 아주 좋습니다. 어, 보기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제가 보기에 진짜 종자 좋은 종자고요. 어, 이렇게 위에 삼 반 무늬도 들어있고 서반 무늬도 들어있고 아주 변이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두 촉이고요. 어, 서삼반 두 촉 십에서 영 점 육, 육만 원입니다. 칠 번에는 삼 반입니다. 아, 삼 번 무늬가 깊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뿌리도 건강한 편입니다. 삼 반 두 촉이고요. 어, 칠 번에 삼 반 두 촉 십오에서 영 점 오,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어, 팔 번에는 복륜입니다. 복륜 세 촉이고요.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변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팔 번에 복륜 세 촉 십팔에서 십사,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 구 번에는 홍화입니다. 무명 홍화인데 화형이 아주 좋고요. 색감 아주 좋습니다. 아, 뿌리는 다섯 가닥 있고요. 아, 십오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십 번에는 아, 보시다시피 삼, 저기 소심인데 끝에가 산반성이 조금 들어있고요. 재개 한번 해볼만 합니다. 이렇게 산반은 왔다 갔다 하는 거라 물릴 수도 있고 안 물릴 수도 있고 꽃이에요. 그래서 재개 한번 해볼만 하고요. 아, 다섯 촉의 꽃 한 대입니다. 십 번에 소심 다섯 촉의 꽃 한 대, 십오에서 영 점 칠이고요. 화형도 좋은 편입니다. 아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는 다 말씀드렸고요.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. 일 번에 어, 산반 호입니다. 색감이 아주 좋은 산반 호고요. 변도 아주 좋습니다. 입엽성으로 변이 아주 좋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아, 일 번에 산반호 십삼만 원이고요. 이 번에 서반입니다. 서반 세 촉이고요. 칠만 원입니다. 삼 번에 서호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까랑까랑하니 변이 아주 좋고요. 아, 뿌리 건강합니다. 삼 번에 육만 원, 사 번에 녹호입니다. 서쌍에 녹호다 보니까 화려하게 무늬가 안 보이죠? 그렇지만 녹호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. 입장마다 두 촉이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사 번에 아, 육만 원, 오 번에 삼만 원, 입장마다 다 잘 들어있고요. 두 촉에 자마 튼튼하게 달려있습니다. 뿌리 건강하고요. 오 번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. 육 번에 서산반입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육만 원이고요. 칠 번에 삼 반입니다. 입장마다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칠 번에 삼 반 두 촉 삼만 오천 원이고요. 팔 번에 복륜입니다. 변이 아주 후육질로 아주 좋은 복륜이고요. 팔 번에 사만 원. 아, 구 번에는 홍화입니다. 홍화 두 촉이고요. 뿌리 다섯 가닥 있습니다. 무명 홍화, 화형과 색감 아주 좋습니다. 구 번에 오만 원. 십 번에는 삼 반, 아, 입장에 산반성이 강한, 아, 소심입니다. 아, 꽃 한 대 있고요. 다섯 쪽에 꽃 한 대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소개는 다 해드렸습니다. 아, 오늘도 나름, 아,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올린다고 올렸습니다. 아, 요즘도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꽤 춥네요. 낮에는 날씨가 풀려갖고 더울 때도 있는데 밤에는 엄청 춥습니다. 요즘 날씨에 더욱더 감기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아, 내일 또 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